2020년 6월 21일 연중 12주일 동대문교회 어린이 예배 시작할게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먼저 주님께 우리 잘못을 고백합시다. 이 시간 눈 감고 일주일 동안 부모님께 혹은 오빠나 형이나 누나나 동생에게 잘못한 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자, 다 함께 눈 뜨고 같이 할게요. 시작! 자비하신 하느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잘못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용서하소서. 그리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소서. 진실로 잘못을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다 함께 기도합시다. 시작! 인자하신 하느님, 우리가 세례를 통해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가 새로운 마음과 믿음으로 주님을 위해서 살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마태복음의 말씀이에요. 선교교육국에서 만들어주신 영상 보고 함께 이야기 나눌게요.
말씀을 나눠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서 여러 도시로 떠날 사람 12명을 뽑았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우리가 선생님처럼 하늘나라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
난 말주변도 없잖아. 어떻게 쉽게 가르쳐 주지? 아, 걱정된다.
예수님, 우리가 좀 더 배운 다음 떠나면 안 될까요? 사람들이 우리를 욕할지도 몰라요. 선생님께 더 배워서 아픈 사람 고치는 연습이라도 하게 해주세요.
제자가 스승만 해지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집 주인을 가리켜 못된 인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집 식구들에게야 무슨 욕인들 못할까요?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감추인 것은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내가 어두운 데서 말한 것을 여러분은 밝은 데서 말하고 귀에 대고 속삭인 것을 지붕 위에서 외치세요. 여러분을 아무리 위협하고 겁을 주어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보다 몸과 마음, 우리의 영혼까지 살리시는 분이 훨씬 더 강하십니다. 하느님은 강한 분이시지만 저는 너무 부족합니다. 하느님은 여러분의 머리카락까지도 한 올 한 올 세두실 만큼 여러분을 잘 알고 계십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사람들한테 하느님 예수님을 안다고 해도 괜찮을까요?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할 겁니다. 가장 먼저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내 사람이 됩니다. 또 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합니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며 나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얻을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있잖아 얘들아, 너네 햇님과 바람 동화책 기억나?
지나가는 나그네의 외투를 벗긴 건 따뜻한 햇님이었니? 아니면 무서운 바람이었니? 맞아. 따뜻한 햇님이었잖아. 오늘 성경 말씀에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친구들은 뭐가 제일 두려워요? 뭐가 제일 무서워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 어떤 협박이나 이런 걸로 사람을 두렵게 해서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얘기야. 정말 두려워해야 할 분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주시는 그런 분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거지. 두렵다는 게 무서움에 덜덜 떠는 게 아니라 정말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우리의 행동을 조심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모두 세례를 받아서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모두 하느님의 자녀답게 하느님을 공경하고 존경하면서 우리 행동을 조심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지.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하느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고 경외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신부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평화의 인사 나눌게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시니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평화를 나누게 하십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서로 평화의 축복을 나눕시다. 자, 옆에 있는 가족들과 한 명도 빠짐없이 허그하는 거예요. 봉헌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찬양 부르면서 준비한 봉헌금을 두 손으로 드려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시작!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우리가 받은 것을 하느님께 바칩니다. 주님, 이것으로 당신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게 하소서. 아멘. 다 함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합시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축복기도 할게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하느님의 끝없는 평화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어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 안에 항상 머무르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우리 동대문 교회학교 친구들과 부모님들께 강복하소서. 아멘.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마치는 찬양은 예수님을 바로 알아요입니다.
나다라 ABCD 재미있고요. 1, 2, 3, 4 도레미파 중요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인 예수님, 그 예수님 바로 아는 참된 믿음은 나의 삶을 비춰주는 빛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가나다라 ABCD 재미있고요. 1, 2, 3, 4 도레미파 중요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인 예수님, 그 예수님 바로 아는 참된 믿음은 나의 삶을 비춰주는 빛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